삼손이 장가를 갔지요. 삼손이 장가를 갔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 아내를 놓고 집에 간 사이에 그 아내가 다른 데로 시집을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블레셋 아내가 다른 데로 다시 다른 사람에게 주고 말았어요. 이 사실을 안 삼손은 화가 나서 여우들을 잡아다가 여우꼬리에 불을 붙여서 블레셋 사람들의 밭에 놔버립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이 추수 때가 되었는데 밭이 다 불타버리고 말았어요. 이 사실을 알고 이제 이 사람들이 이제 삼손을 죽이고자 합니다. 삼손을 가만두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자, 이 사건 속에서 이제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삼손을 잡으려고 이제 유대 땅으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유대 땅으로 쳐들어와서 이제 삼손을 내놓으라 하니 이 유대인들이 두려움에 떨게 돼요. 저들과 전쟁하면 어떻게 될까? 저 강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하면 아무리 봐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삼손을 잡아다가 데려다 줍니다. 자기 동족인데, 자기 민족의 지도자인데 그 삼손을 스스로 그들이 결박해서 적국인 블레셋 사람들에게 데려다 주고 맙니다. 오늘 이제 그거에 연관된 사건의 기록입니다. 이 삼손이 이제 붙들려 가고 있어요. 붙들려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하자 이제 삼손이 힘을 내게 되었고, 그리고 나귀의 턱뼈를 잡아서 자신을 잡으려 하는 블레셋 사람 1000명을 죽이게 되었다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귀한 은혜를 하나님께 주시는 교훈을 몇 가지 얻을 수 있는데, 첫 번째 오늘 본문을 봅니다. 본문을 보면 14절에 <clears throat> 삼손이 레히에 이르매 블레셋 사람들이 그에게로 마주 나가며 소리 지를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삼손이 잡혀오자 블레셋 사람들이 뭐를 질러버렸어요? 소리를 지릅니다. 환호성을 지른 거예요. 왜요? 그토록 미운 삼손이 지금 잡혀오고 있거든요. 그러자 잘 됐다라고 환호성을 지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쁨에 겨눠서 기쁨의 소리를 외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기쁨의 소리가 얼마나 지속이 됩니까? 얼마 가지 못해요. 삼손이 결박된 걸 풀어버리고는 턱뼈로 1000명을 쳐 죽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악인들이 잘 되는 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불의한 사람들, 그리고 사기치는 사람들, 도적질하는 사람들, 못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잘 되는 거가 우리 눈에 보일 때가 있어요. 그들이 소리 지릅니다. 환호성을 지릅니다. 성공했다고, 잘 됐다고. 그런데 그 환호성은 오래 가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1차적으로는 이 땅에서 심판하시고 2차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 심판하십니다. 절대 하나님께서는 잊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기록합니까? 성경에 보면 시편 37편 1절과 2절을 보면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10절은 또 이렇습니다. 잠시 후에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이 땅에 악을 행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아라. 지금은 잘 되는 것 같고 지금은 뭔가 이루는 것 같지만 저들은 어떻습니까? 풀이 베임을 당하는 것처럼 그들은 쇠잔해질 것이다. 너희가 찾고 싶어도 자세히 들여봐도 찾지 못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풀이라는 게 어떻습니까? 풀이 막 무성하게 자라 있어도 베어가지고 놓으면 금방 시들어져 버리고 말라져 버립니다. 악인들은 그렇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기에 우리 주변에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더라도 시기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거나 그러지 말고 우리들은 우리의 의의 길, 생명의 길을 우리가 온전히 걸어갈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삼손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다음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그의 팔 위에 밧줄이 불탄 삼과 같이 그의 결박된 손에서 떨어진지라. 밧줄이 그냥 불에 탄 밧줄처럼 손에서 완전 사그라지듯이 가볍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삼손이 나귀의 턱뼈를 잡아서, 여러분 1000명이 덤빈다고 생각해 보세요. 한 명이 어떻게 감당합니까? 그런데도 그 턱뼈를 쳐가지고 1000명을 죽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삼손이 이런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을까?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유는 여기에 있지요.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심에. 여러분, <clears throat> 삼손의 힘의 근원은 여호와의 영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여러분, 삼손이 힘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삼손에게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힘을 주셨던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가끔 착각하는 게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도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언제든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합당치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바꾸십니다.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선택하시고 사울을 왕으로 삼으셔서 블레셋을 이기고 주변 나라들이 승리하게 하셨는데 사울이 잘못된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리시고 다윗 선택하십니다. 여러분, 사울이 키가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가 더 있었다고 해요. 키가 컸던 겁니다. 건장했습니다. 잘생겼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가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는 그저 쓰임 받았을 뿐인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치 아니하면 언제든지 하나님께서는 어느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뜻을 다르게 이루어 가십니다. 중요한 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내가 언제나 준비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준비된 모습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임하게 하시사 그 성령의 능력으로 능히 모든 일들을 이루게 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삼손이 1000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이게 되는데 그때 사용했던 무기가 뭡니까? 성경에 보니까 나귀 턱뼈입니다. 이게 이제 나귀 턱뼈인데 우리 말로 해석을 하고 우리 방식으로 해석하면 뭡니까? 개벽다기 같은 거예요. 개벽다기. 지나가는 개벽다기 같은 거 하나 집어가지고 그걸로 사람들을 쳐 죽인 겁니다. 개벽다기가 뭐예요? 보잘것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무기가 될 만한 게 아닌 겁니다. 그런데도 어떻게 나귀 턱뼈가 무기가 되어서 1000명이나 죽이게 됩니까? 그 승리를 얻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나귀 턱뼈든 무엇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그 무엇으로도 놀라운 하나님의 이적을 이룰 수 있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뭘로 일으키십니까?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을 뭐 다금바리 같은 어떤 무슨 유명한 생선을 가지고 일으키세요? 아니에요. 그냥 갈릴리 호수에서 잡히는 막 잡은 아무것도 아닌 물고기예요. 그러니까 토막난 조각입니다, 그게.
떡도 뭡니까? 무슨 찰떡이니 뭐 비싼 떡도 아니고 보리떡, 떡 중에 가장 하찮은 떡인 거예요. 가장 하찮은 게 오병이어의 기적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걸로 5,000명 넘는 사람이 먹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인 거예요. 오병이어든 아니면 나귀 턱뼈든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냐라는 거지요. 여러분 앞에 보게 되면 사사 삼갈이 나옵니다. 삼갈. 삼갈도 사사였어요. 그에 관한 거는 한 절, 한 구절 나옵니다. 삼갈이 소모는 막대기로 600명을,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더라. 그도 이스라엘의 사사였더라. 라는 거 한 구절 나와요. 한 구절. 그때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사용했던 무기가 뭡니까? 소모는 막대기입니다. 막대기. 뭐 대단한 무기가 아니에요. 그 막대기 하나예요. 막대기. 그거 가지고 600명을 무찌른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 뭘로 물리칩니까? 돌멩이에요. 돌멩이. 대단한 무기가 없었어요. 돌멩이를 가지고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오는 그 골리앗을 물리치는 겁니다. 오죽하면 골리앗이 얼마나 웃겼으면, 야, 네가 나를 개로 아니? 라고 말했어요. 개로 아느냐? 나를 개로 알고 지금 네가 돌멩이 갖고 나오니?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돌멩이가 골리앗을 물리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그저 손대면 쓰러질 것 같고 아무것도 아닌 존재, 티끌과 같은 존재가 우리들이에요. 그러나 티끌과 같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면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어가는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 엄청난 승리를 거둔 이 삼손, 여러분 승승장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때요? 본문에 보니까 삼손이 뭐라고 합니까? 18절에 보니까 삼손이 심히 목이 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께서 주의 종의 손을 통해 이 큰 구원을 베푸셨사오나 이제 목말라 죽어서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의 손에 떨어지겠나이다 하니, 하나님 저 죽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능력의 종이면 뭐 다 잘 되는 것 같고 어려움이 없는 것 같고, 여러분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아무리 능력의 종이라도, 아무리 하나님의 사용하신 사람이라도 다 어려움을 겪어요. 여러분, 다윗 보세요. 다윗 평생을 어떻게 살아갑니까? 전쟁 속에 살아가요. 그 전쟁 중에는요, 자기의 사랑하는 아들이 반역을 해서 하는 전쟁도 있었습니다. 오죽 급하면 신발도 못 신고 밤에 도망가 버립니다. 자기의 가족들도 못 데려가요. 그래서 험한 꼴을 당합니다. 다윗의 인생은요, 여러분, 말도 못합니다. 사위에게, 장인 어른에게 쫓겨서 10여 년을 하루하루를 목숨 부지하기 어려운 인생을 10여 년을 살아갑니다. 요셉, 여러분, 야곱, 모세, 성경의 인물들을 보십시오. 인생이 순탄했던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 어려웠어요. 힘듭니다. 하나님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그 인생은 순탄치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믿음 생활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어려운 일 안 생기는 게 아니에요. 힘든 일 안 생기는 게 아닙니다. 감기도 걸려요. 치매도 걸려요. 암도 걸려요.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닥칠 때 시험 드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일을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이겨낼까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 자, 삼손이 이제 어떡합니까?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내가 죽게 생겼습니다. 내가 여기서 목이 말라서 죽게 생겼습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여러분, 그러자 어떻게 돼요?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레히에서 한 우묵한 곳을 터트리시니 거기서 물이 솟아 나오는지라. 삼손이 그것을 마시고 정신이 회복되어 소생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이 울부짖자 그 우묵히 패인 곳을 터트리시사 거기서 물이 솟아나게 하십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합니다. 애굽에서 나왔을 때도 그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날씨는 덥습니다. 여러분, 사막은 그늘이 없지 않습니까? 기온이 40도 넘어까지 올라가요. 그 뜨거운 떼야볕에 죽을 지경입니다. 그때 제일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물이에요, 물. 며칠은 안 먹어도 사람이 안 죽습니다. 그런데 물은 안 먹으면 죽습니다.
그때 이들이 이제 목이 말라서 원망하고 그들이 죽게 생겼다고 울부짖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반석을 쳐서 물이 나게 하시고 물을 주십니다. 우리가 창세기에도 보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갈이 자신의 주인인 사라의 그 학대를 피해서 도망하는 일이 사건이 나와요. 도망해서 도망은 갔는데 뭐가 어떻습니까? 목이 말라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울부짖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곳에 샘을 발견케 하십니다. 브엘라 헤로이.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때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니다. 네, 여러분, 근데 첫 번째는 하나님은 꼭 응답하신다는 걸 기억하세요. 그런데 또 두 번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응답은 내가 원하는 대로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주십니다. 여러분, 사실 하나님 어차피 물 주실 거면 물병에 시원한 냉수 담아주시면 좋지 않겠어요? 어차피 주실 건데. 그렇지 않아요? 아니면 하늘에서 막 떨어져요. 그럼 입 벌리고 있으면 되잖아요. 시원한 물 좀 위에서 내려주면. 그런데 어떻게 하십니까? 바닥을 쳐서 바닥에서 솟아나게 하십니다. 그러면 물을 떠먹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시지 우리가 원하는 방법대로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기에 응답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신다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 우리가 또 오늘 본문에서 기억해야 될 게 뭡니까? 본문에서 보게 되면 삼손이 이제 나귀 턱뼈로 그들을 쳐서 승리하고, 그리고 밑에 보면 또 샘을 얻고 할 때마다 그곳에 뭐를 짓습니까, 여러분? 뭐를 지어요? 이름을 지어요. 이름을. 앞에 턱뼈를 가지고 던지고는 거기를 뭐라고 질러요? 라맛레히라. 라맛레히 1번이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밑에 쭉 내려오면 1번이 무슨 뜻인지 밑에 적혀 있어요. 뭐요? 턱뼈의 산. 또 2번이라고 되어 있는 엔학고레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을 찾았다는 뜻인데 거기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어요? 부르짖은 자의 샘이다. 그런데 그 샘의 이름이 지금까지도 해서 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름을 왜 지었겠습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렇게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걸 기념하기 위해서 만드는 거예요.
이곳에서 내가 나귀 턱뼈를 가지고 1000명의 블레셋 사람을 승리케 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거기를 뭐라고 짓습니까? 라맛레히라. 그리고 이곳에서 내가 죽게 생겼을 때 물이 솟아나서 내가 살았다. 그래서 뭐라고 짓습니까? 엔학고레라. 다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남기기 위해서 이름을 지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늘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는 그 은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억해야 됩니다. 지금 삼손은 하나님께 주신 은총을 기억하기 위해서 거기다가 이름을 남깁니다. 왜 이름을 안 남기면 흔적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남겨요. 우리도 여러분, 이번 주 한 주간도 살아가시면서 얼마나 많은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하지 않으셨습니까? 은혜를 경험했다면 우리가 할 일은 하나입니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잊지 마는 겁니다. 여러분, 은혜는 어디다 새겨야 돼요? 은혜는 바위다 새기고, 그리고 원한이나 이런 건 어디다 새겨요? 물에 새기라 그랬잖아요. 우린 거꾸로 하죠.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한은 두고 봐라. 내가 죽어도 너를 안 잊겠다, 내가. 그래서 바위다가 새겨버리죠. 두고 보자. 내가 지구 끝까지라도 쫓아간다, 너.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바위에 새길 줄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돌아볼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자리에 있구나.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서 있구나. 구원받았구나. 언제나 돌아볼 줄 알 때 그때 우리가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우리가 아무리 미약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들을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들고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있을 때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힘과 도움이 되어 주시사 그 일들을 감당케 하시고 이루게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을 바라보면 때로는 악인들이 잘 되는 것 같고 사기치는 사람이 잘 되는 것 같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잘 되는 것 같아서 내가 믿어서 뭐하나, 내가 이렇게 바보같이 살아서 뭐하나 라는 생각이 간혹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풀과 같이 사라질 것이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진리의 길을 걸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세상에서 어렵고 힘들어도 내 인생 하나님 앞에 내어 맡겨드릴 때 보잘것없는 저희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나귀 턱뼈로 블레셋을 물리치게 하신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손을 통하여 사단의 역사를 물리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일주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주님의 선한 도구로, 능력의 도구로 쓰임받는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한 주간도 나에게 응답하시고 내가 신음소리를 낼 때, 내가 아파할 때 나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에게 베푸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판에 새기고 그 은혜 늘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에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